또 한 주가 지나갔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재밌게 이 챠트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는 이 힘이 몰리는 지점, 그 지점이 어떻게 또 매수 포인트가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바로 넘어가서 이 실제 매수한 종목도 이렇게 특별 유튜브 특별 멤버십 회원님들과 4월 25일 금요일 오전 10시 2분에 이렇게 진입한 종목입니다. 이 종목명은 일진전기고 21이평선 이렇게 하단 라인 눌림목으로 공략을 하였고, 이 당시 3.87%에서 4.09% 상승 중일 때 이 종목을 좀 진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제 진입한 종목을 차트를 보게 되면은 요 노란색 음영에서 이렇게 매수 진입을 하였습니다. 요 파란색 굵은 이평선이 21이평선인데 이렇게 노란색 음영에서, 그리고 매수할 당시 요때 일진전기는 코스피죠. 매수할 당일 주가지수 코스피의 흐름을 보면은 0.88% 갭상승에서 0.95% 이렇게 상승 마감을 하였고, 이 일진전기의 섹터는 업종은 전력기기, 전선 섹터죠. 최근에도 계속해서 강한 모습을 보이는 그런 섹터고, 종목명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일진전기. 아울러 어제까지의 챠트, 어제 금요일까지 차트를 보면은 이미 단기 상승 파동이 나왔기에 위험하다. 신규 매수는 지양할 필요가 있다. 요 내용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 음영에서 매수를 하는데, 자, 우리 여러분들도 요 챠트, 이 일진전기의 일봉 차트를 보시고 힘이 몰리는 지점을 오늘 말씀을 드릴 텐데, 여기에는 두 군데에 힘이 몰리는 그런 지점들이 있습니다. 한번 힘이 몰리는 지점 좀 힌트를 드릴까요? 뭐 우리가 힘이 몰린다, 좀 추상적이지만은 삼각형 패턴을 생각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다양하죠. 저점이 높아지는, 고점이 낮아지는 삼각형 패턴도 있고, 저점이 횡보하는, 그리고 고점이 낮아지는 뭐 삼각형 패턴도 있고, 그렇죠. 뭐 여러 가지 삼각형 패턴이 있지만은 이렇게 힘이 모이는 지점은 분명히 방향성이 우리가 위던 아래던, 위던 아래던 방향성을 잡으면은 그쪽으로 가려는 힘의 크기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차트를 보시고 우리 여러분들이 스스로 아무것도 표시가 안 돼 있는 차트를 자기가 스스로 계속 찾아내고 눈에 익히려는 그런 반복적인 학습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 두 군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천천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잘 보이시나요? 삼각형, 야, 여기 무슨 그냥 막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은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신 분들은 요 화면을 일시정지 해 놓으시고 스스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넘어가서 제가 라인을 이렇게 간단하게 몇 개를 그렸습니다. 간단하지 않나요? 복잡하나요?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서 힘이 몰리는 지점, 일단 이평선은 제외를 하고 이렇게 두 군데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 군데는 실패를 한 지점, 그리고 한 군데는 기대를 갖게 만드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실패를 한 지점에 아까 삼각형 패턴이라고 그랬죠. 그것을 찾아보게 되면은 여기서 이렇게 또 하나 라인을 그리면은 이제 좀 눈에 들어오시죠. 요 저점대 라인, 이렇게 쭉 이어진 라인, 그리고 고점대 라인, 이렇게 쭉 이어진 라인, 여기에 보면은 삼각형 패턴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여기 꼭지점 부근, 그렇죠? 그리고 여기 꼭지점 부근. 자, 그런데 한 군데는 제가 실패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저점을 이렇게 지켜주다가 여기서 삼각형 패턴에서 방향성이 어디로 잡았죠? 아래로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실망성 매물이, 그렇죠? 이렇게 꼭 이렇게 딱 만나지는 않더라도 어느 정도 이렇게 삼각형 패턴이 이렇게 만들어 지점에서 이것을 아래로 이탈을 해버렸습니다. 요 음봉이죠. 그렇다 보니 요 구간대 매우 중요한 힘이 모이는 지점에서 음봉이 나오고 이제 지수도 마찬가지로 하락하면서 이게 큰 폭의 하락이 이렇게 쭉 나온 것이죠. 이게 이제는 첫 번째 힘이 모이는 삼각형 패턴의 지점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을 것이고, 두 번째를 보게 되면 고점 쭉 내려지고 저점을 만들고 주가가 이렇게 반등을 합니다. 여기도 이런 삼각형 패턴이 또 하나 만들어졌죠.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서 방향성이 위든 아래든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지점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자리에서 미리 선 진입을 하고 손절은 매우 짧게 우리가 진행을 할 수 있죠. 거기에 이 추세 하단뿐만 아니라 요 파란 21이평선을 눌림목으로 진입을 했기 때문에 뭐 21이평선을 깨면은 짧게 정리를 하겠다. 뭐 여기 삼각형 패턴에 요 추세 하단을 이탈하면 나는 짧게 손절하겠다. 이런 전략을 갖고 진입을 해볼 수 있는 그러한 노란색 음영의 그러한 자리였죠. 자, 그리고 주가가 상승했을 때 상승이 나온다면 무엇을 우리는 1차적으로 봐야 될까요? 그렇죠. 바로 요 삼각형 패턴의 요 라인대를 돌파하느냐. 여기죠. 요 라인. 요 라인을 주가가 올라서 돌파를 하면은 매수세가 일시적인 매수세라도 유입이 될 수 있는 기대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저항 라인으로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 패턴이 이렇게 두 가지가 나타난 지점 21이평선 눌림목을 공략하였고, 거기에 요 이평선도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보이시죠? 요 이평선. 요 이평선이 이제 241이평선인데 여기서는 이제는 터치는 하진 않았지만 지지했던 라인이 여기서 이탈을 해버렸죠. 이탈을 했잖아요. 그리고 여기 돌파를 시도했지만 실패하고, 그리고 다시 이 종목이 추세 삼각형의 상단 라인을 돌파를 하더라도 요 241이평선까지 돌파에 성공해야 강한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지어보고 이렇게 지어놓고 보게 되면은 얘는 있어야죠. 얘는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흐름을 보게 되면은 이제 노란색 음영에서 매수를 하고 이제 어제까지 이제는 삼각형 꼭지점 부근에서 여기서 하루 조정이 나오면서 21이평선을 다시 한번 재눌림을 주고 여기서 이제 이 캔들이 돌파가 나왔잖아요. 삼각형의 요 상단 라인도 돌파, 우리가 또 한번 봐야 됐다는 241이평선도 돌파. 그렇죠? 좀 차트를 크게 해볼까요? 사진을 이렇게 보게 되면 이 캔들 하나에서 이제 다 돌파가 요 삼각형의 상단 돌파 241평선까지 돌파, 그리고 나서 이제 추가 상승 이렇게 나오면서 19%대까지 이렇게 단기간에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여기 제가 라인을 이렇게 하나 그린 거 보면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죠. 여기, 여기, 요거 이탈해 갖고 실망성 매물 삼각형 패턴에서. 그런데 요 라인이 이제 저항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이런 것까지 우리가 머릿속에 갖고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할 것인가, 뭐 3분의 1이든 절반이든 일단 차익 실현하고 나머지 물량은 조금 더 홀딩할 것인가, 그런 것들을 스스로 만들어가는 게 차트의 흐름을 체크를 하면서 수익을 챙겨가는 방법이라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힘이 모이는 지점인 이 삼각형 패턴에 대해서 이렇게 한 종목을 통해서 이렇게 두 가지의 삼각형 패턴의 연이어 나타나는 그러한 자리를 우리가 함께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